신당에 40대 초반으로 보이는 부부가 찾아왔어요. 남편은 주소가 적힌 종이를 내밀면서 이 땅을 사려고 하는데 괜찮을지 물어보시는 거예요. 주소를 보는데 부부와 터 방향이나 자리가 다 들어맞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땅값이 오르는 느낌이 들지가 않고 어디선가 썩은 내가 나면서 피에 젖은 돈뭉치가 보이는 거예요.
오.
부부에겐 남편분께서 계속 업보를 쌓고 있는데 그걸 풀어주지 않으면 안 좋은 일들이 생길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남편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다 그러면서 사는 거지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옆에 있던 아내는 계속 난동을 피우는 남편을 끌고 신당 밖으로 나갔어요.
뭐가 있네.
몇 달이 지났나 아내가 혼자서 신당을 찾아왔는데 남편분 돌아가셨죠? 이 말이 툭 튀어나왔어요.
어이구, 갑자기.
오, 오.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만 끄덕였어요. 남편은 임대업을 하며 일수를 놓아서 돈을 꽤 많이 벌었는데 돈 빌린 사람이 제때 돈을 안 갚으면 그 집에 찾아가서 돈을 줄 때까지 죽치고 있거나 주위 사람들에게 돈을 안 갚았다며 안 좋은 소문을 내는 게 다반사였다는 거예요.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장면들이네요.
맞아, 딱 드라마 내용이네.
그렇게 무서운 것 없이 살았던 남편이었는데 어느 날 자물쇠를 잔뜩 사가지고 와선 그 인간이 찾아오기 전에 미리 막아야 한다며 안방에 자물쇠를 2중, 3중으로 달았대요. 그 후로 남편은 금고가 있는 안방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더래요.
그치?
누가 찾아온다는 거야?
다음 날에는 인기척이 없는 것 같아서 사람을 불러서 자물쇠를 땄는데 남편이 죽어 있는 걸 목격했다는 거예요.
왜? 왜?
왜 죽었지?
남편은 평소에 앓고 있던 지병으로 쓰러졌는데 자물쇠로 잠긴 문 때문에 도움 요청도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그대로 숨을 거둔 거죠.
아이고. 와.
남편을 잃은 아내는 장례를 치렀는데 그날 밤부터 문을 마구 두드리는 소리를 듣게 됐다는 거예요. 요즘 아내는 불안해서 미칠 것 같다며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누구 찾았나?
그때 대신 할머니께서 지가 한 짓 그대로 다 돌려받았네. 업보야 업보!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아내에게 문 걸어 잠가서 큰일 생긴 적 있죠? 라고 말했죠. 혹시 이것 때문인 거냐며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이 부부는 가지고 있던 건물에다가 가건물을 올렸는데 남편은 옥탑방으로 쓰자며 이참에 월세를 놓으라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부동산에 월세를 놓자마자 행색이 초라한 할머니가 집을 보겠다며 찾아와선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 없는데 사정 좀 봐달라고 애원했대요. 마음이 약해진 여자는 할머니에게 보증금도 받지 않고 옥탑방을 내어주게 됐고 가끔 한두 번씩 월세가 밀려도 그냥 넘어갔다고 했어요.
음.
그러다 통장 정리를 하던 남편은
장난해! 다 뒤졌어!
이 사실을 알게 됐고 화가 잔뜩 나서 따지러 간 거죠. 근데 문을 아무리 두들겨도 할머니는 나오지 않더래요. 남편은 차라리 잘 됐다 싶어서 비밀번호를 바꿨다고 했어요.
아.
집으로 귀가한 할머니는 문이 잠겨 있는 걸 알게 된 후 밀린 월세는 꼭 주겠다, 짐이라도 꺼낼 수 있게 문 좀 열어달라고 부탁했다는 거예요. 남편이 아랑곳하지 않자 할머니는 다른 건 다 놓고 가도 괜찮은데 딱 하나만 챙겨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했대요. 하지만 남편은 옥탑방에 있는 건 전부 자기 것이라면서 으름장을 놨다는 거예요.
아유, 주지 그냥.
아, 뭐가 있었지?
그 후 할머니는 한겨울에 벌벌 떨면서 몇 번을 부탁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모습을 감췄대요.
어머머머.
나중에 아내는 남편이 죽고 서류 정리를 하다가 할머니가 살던 옥탑방에 가게 됐대요. 근데 문을 열자마자 썩은 내가 진동하는 거예요.
뭐지?
썩었네.
사람이 없었는데?
뭐지?
옥탑방에는 고양이가 죽은 채로 방치되어 있었다고 했어요.
아.
아.
할머니가 딱 하나만 챙겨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했던 게 바로 고양이였던 거죠.
꼭 챙겨야 될 게 고양이였구나.
얘기를 듣고 보니 할머니는 밖에서 떠돌아다니다가 돌아가셨구나 느낌이 드는 거예요. 한을 잔뜩 품은 채로 돌아가셨으니 원한기가 되어 남편에게 복수했구나 싶었어요. 고양이가 당했던 대로 남편이 방 안에 갇혀서 죽게끔 만든 거죠.
맞네.
우와. 아이고.
그때 할머니가 남편의 머리를 움켜쥔 채 옥탑방 문 앞에 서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와.
아직도 할머니의 물건은 옥탑방에 있으니까 원한기가 계속 묶여 있었던 거죠.
아.
그래서 할머니의 물건을 태워주며 남편을 잘 올려보내는 진호기 굿을 하자고 제안했고, 아내는 할머니도 꼭 한을 푸셨으면 좋겠다며 굿을 부탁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다행히 굿은 잘 끝났고 한 맺힌 마음 다 풀으시고 잘 올라가셨어요. 그 뒤로 아내는 남편이 쌓아두었던 업보를 풀고자 열심히 기도를 하게 됐죠. 몇 달 뒤 아내가 기도하러 오셨는데 저번에 남편이 봐뒀던 땅을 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했어요. 다음 날 아내는 남편이 그 땅을 사뒀었는데 진짜로 값이 배로 올랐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꼭 좋은 일에 쓰겠다며 감사 인사를 하셨습니다.
어.